내비게이션 단말을 보시면 내비게이션을 켰을 때 처음 보이는 런처 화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휴대폰 등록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눌러서 제가 들고 있는 옴니아2 단말을 내비게이션 단말에 등록하는 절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옴니아2 폰은 기본적으로 윈도우 모바일 폰에 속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폰 종류 중에 윈도우 모바일 아이폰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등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단말과 폰의 연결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옴니아2 폰에서 내비게이션 단말과 연결할 수 있는 인터넷 테더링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옴니아2 폰에서 인터넷 tethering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폰의 우측 하단에 메인 메뉴를 클릭하시고요. 역시 우측 하단 쪽에 있는 인터넷 공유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인터넷 공유, 즉 인터넷 tethering을 설정하는 화면인데요. PC 연결, 그리고 네트워크 연결이라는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현재는 기본 설정이 USB로 되어 있는데 이 삼각형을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블루투스 펜으로 PC 연결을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네트워크 연결은 지금과 동일하게 무선 인터넷 연결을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PC 연결과 네트워크 연결이 확인이 되셨으면 좌측 하단에 연결 버튼을 누르시면 연결이 준비 중인 상태가 됩니다. 다시 상단을 보시면 현재의 상태가 장치 설정이 완료되었고 PC의 블루투스 펜에 연결하십시오라는 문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상태로 옴니아2에서 내비게이션 단말과 연결할 수 있는 준비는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 다음으로 다시 내비게이션 단말에서 준비 상태가 완료된 옴니아2 폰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옴니아2 폰이 준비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제 내비게이션 단말에서 옴니아2 폰을 검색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내비게이션 단말 화면에 확인 버튼을 눌러 옴니아2 폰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옴니아2 폰의 검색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연결 버튼을 눌러서 옴니아2 폰과 연결을 다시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폰에서의 동일한 절차인데요. 내비게이션 단말에서 알려주는 등록 비밀번호인 0000을 입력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옴니아2 폰은 사전에 동의 절차를 한 번 더 거치는데 여기서는 무조건 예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등록 비밀번호인 0000을 입력하고 하단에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등록 과정이 다 완료됩니다.
네, 내비게이션 단말과 옴니아2 폰 간의 연결이 완료되었고 확인 버튼, 하단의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연결이 완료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와 같이 휴대폰과 옴니아2 폰과 내비게이션 단말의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등록된 폰이 옴니아2 폰 하나이기 때문에 옴니아2 폰이 대표폰으로 선택되었습니다. 만약 추가로 폰을 2개 이상까지 더 등록을 하신다면 최대 3개의 폰 중에서 하나의 폰을 대표폰으로 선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이제 등록된 폰을 가지고 차 안에 들어와서 내비게이션 단말을 이용하는 상황입니다. 일반 내비와 동일하게 화면 좌측에 있는 T-map navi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길 안내가 시작됩니다. 약간 차이가 있다면 이미 등록된 폰과의 연결을 다시 한번 확인해서 Tmap의 빠른길 안내를 받아오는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이 별도로 추가됩니다. 이제 길 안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휴대폰에서도 연결 중이라는, 대기 중이 연결 중으로 바뀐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 7인치 내비게이션에서도 폰과 연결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도 화면 상단에 T map 표시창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 내비게이션 단말과 휴대폰이 연결됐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현재 이 상태에서 특정 목적지까지 검색을 해보고 경로 안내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단말을 만든 제조사인 SK 마케팅 앤 컴퍼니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상호가 길기 때문에 초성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중구 남대문로에 있는 SK 마케팅 컴퍼니가 검색되었습니다. 그러면 SK 마케팅 컴퍼니까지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폰과 내비게이션 단말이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탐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체 경로 탐색이 아니라 서버에 접속하여 T map 빠른길 안내를 받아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탐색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2초가 안 걸리는 시간 동안에 T map 빠른길 안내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은 모의 주행을 통해서 경로 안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버에서 받아온 T map 빠른길 안내가 제공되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